주말 오전 여유를 즐기는 사람들 사이로 홀연히 나타난 게 있었으니
이상하네. 그 어디다 저 아저씨?
한 번 떴다 하면 남녀노소 불문 어김없이 시선을 강탈하는 압도적인 존재감. 직접 보고도 두 눈을 의심케 만드는 강력한 비주얼의 끝판왕이 평화로운 도심 한복판에 등장했다.
아저씨!
평화로운 인천을 떠들썩하게 만드는 오늘의 주인공 주전자왕 엄신영 씨입니다.
잠시만 실례하겠습니다.
네.
뭐 하는 분이신데 이렇게 주전자 쓰고 다니시는 건가요?
아, 지금 얘기하긴 그렇고요. 조금 이따가 저 따라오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따라오라고 하시니 냉큼 따라가 보는데 드디어 주전자 속에 꼭꼭 감춰뒀던 얼굴이 밝혀지는 순간, 응? 아니, 멀쩡하니 잘생겼는데 왜 주전자로 얼굴을 감추셨대요? 또 웬 주전자들이 이렇게나 많은 건지 혹시 무슨 사연이라도 있습니까? 어?
처음에는 제가 미용사였어요. 헤어 디자이너. 그걸 한 6년 정도, 6, 7년 정도 했었는데요. 그거를 하면서 집사람이랑 결혼을 하게 되면서 이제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시작을 했던 게 이제 쇼핑몰. 소자본으로 할 수 있었던 게 그거라서 그렇게 시작을 했었는데 그게 생각처럼 잘 안 되더라고요. 광고비나 모든 게 만만치가 않았어요. 정말로.
자신만만하게 뛰어들었지만 연속되는 사업 실패. 하지만 사랑하는 아내와 딸들을 위해 용기를 냈다는 엄신영 씨.
주전자 쓰고 일단은 배달을 했어요. 배송비를 좀 아끼고자 제가 직접 오토바이에다가 그 옷을 실어서 이제 손님한테 직접 가져다 줬죠. 배송을 해줬죠. 근데 주전자를 쓰고 제가 갖다 주니까 손님이 아주 깜짝 놀라서 지금 이상한 사람처럼 쳐다봤는데 그 뒤로는 그 얘기가 이제 소문이 나서 오히려 주문도 더 많이 시켰어요. 저 한번 보려고. 진짜 주전자 쓰고 오나?
가족의 생계를 위해 만화 속 캐릭터를 떠올리며 썼던 주전자. 그런데 그 후부터 일이 술술 풀렸다고.
주전자를 머리에 쓰고 전철역 앞이나 버스 정류장 이런 사거리에서 교통신호하고 막 그렇게 했었어요. 제가 지나가면 꼬마애들 다 쫓아오고 사람들 다 웃고 사진 찍고 막 그랬었거든요. 이제 저는 괜찮은데 집사람이 그거를 되게 싫어했어요. 제가 그런 모습 보면 집사람한테 전화 와서 야, 니네 신랑 그거 지하철에서 주전자 쓰고 있더라. 왜 그러고 다니냐 이런 쪽으로 좀 많이 해서 집사람이 좀 상처를 많이 받았습니다.
힘들게 일하는 남편에게 미안해하던 아내. 하지만 아내가 싫어하는 걸 알면서도 하루도 빠짐없이 주전자를 썼다는데요.
아니, 저는 정말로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정말로 괜찮았고 사람들이 저를 알아보면서 웃어줄 때 오히려 더 힘이 나고 용기가 났거든요. 정말로. 이 사람들한테 웃음도 줄 수 있고 뭐 저희 가족도 뭐 그걸로 인해서 먹고 살고 했으니까.
그러니 엄신영 씨에게 주전자는 보물 그 이상. 그나저나 앞만 봐도 답답할 것 같은데 괜찮습니까? 어?
이 안에 보시면 이렇게 헬멧이 들어가 있고요.
네.
이제 앞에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눈은 다 뚫어놨습니다.
엄신영 씨가 주전자 내부에 있는 헬멧과 구멍을 보여주고 있다.
와, 잘 보인다, 잘 보여. 정말 앞이 보입니다. 아, 이런 아이디어는 대체 어디서 얻으신 거래요? 예? <laughs>
시행착오가 많았어요. 처음에는 예전에는 이렇게 안 하고 뒤쪽으로 이렇게 오토바이를 타고 다녀서 잘 보이게 하려고 여기를 이렇게 뚫어서 그냥 이렇게 셀로판지 같은 것도 막기도 하고 뭐 많이 뭐 고글 렌즈만 갖다 끼인 적도 있었고 몇 번의 시행착오 끝에 지금 이게 만들어진 거예요.
엄신영 씨에겐 분신 같은 주전자들. 그나저나 겉보기엔 다 똑같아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전부 다른 표정이라 하는데요. 파란 주전자는 남자, 또 빨강 주전자는 여자로 성별까지 서로 다르다고. 이렇게 하나하나 다르게 만들려면 아무래도 돈 좀 쪼까 쓰셨겠어요. 어? 그치요?
제작 비용은 개당 한 10만 원? 10만 원에서 한 12만 원 정도 이렇게 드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한 200개면 한 200,
2천만 원.
2천만 원이네, 200개면은.
예, 그쵸.
늦은 오후 느지막이 출근 준비를 하는 엄신영 씨. 멋들어지게 슈트도 입어주고 또 나비 넥타이로 포인트까지. 어이, 근데 이거 너무 꾸민 거 아닙니까? 예? 혹시 제비쇼?
그 예전에는 이제 보험을 했었거든요. 그때 보험왕이었을 때 항상 이 복장이어서 이렇게 복장은 항상 요렇게 사람들한테 이제 예의 바르게 보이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야, 패션쇼에 나가도 될 정도로 멋쟁이십니다. 하지만 아직 남은 게 있다.
아직 이제 주전자만 챙기면 이제 출근 준비는 다 된 것 같아요.
패션의 완성은 자고로 주전자. 그런데 주전자를 고르는데 뭘 자꾸 살펴본다. 그러다가 이거 날새겠구만. 예? 몇 번의 고심 끝에 간택받은 주전자. 하지만 쓰자마자 바로 <laughs> 벗어버리는데요. 문제라도 있습니까?
뭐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서 뭐 한두 개 정도 더 챙기기도 하고요. 여기서 이제 제가 쓰고 싶은 주전자 이제 들고 나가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너로 정했다. 쓰고 벗기를 수십여 번 반복한 끝에 드디어 결정. 이제 좀 만족스러우십니까? 마지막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clears throat> 비로소 길을 나서는 엄신영 씨. 범상치 않은 외모만큼이나 타는 것도 평범한 게 아닌데요. 엄신영 씨의 애마는 다름 아닌 마차. 오토바이를 타면 헬멧을 쓰듯 안전하게 주전자를 대신 착용하고 마차를 달려보는데, 이렇게 마차를 타고 도로 위를 질주할 때면 고급 스포츠카가 부럽지 않다네요.
뭐야?
<laughs> 역시 어딜 가나 미친 존재감.
주전자야! 내가 한번 가볼게. 진짜 얼굴 안 보여! 진짜 얼굴 안 보여! 진짜 얼굴 안 보이지? 엄마! 주전자 가면을 쓴 거였어요.
애기들이 관심을 가지고 되게 좋아해요. 보시다시피 애기들이 한번 태워달라기도 하고 타고 싶어하고 그럽니다 지금.
아저씨 경제 발견해! 아저씨 나 싸울래!
그래, 한번 써봐.
나도 한번 써봐. 아이. 앞에 보인다! 앞에 보여! 나도 한번 써보자, 좀.
대표님, 주전자 뺏겼는데요?
괜찮습니다. <laughs>
주전자 마음에 들어?
나 이거 타러 갈래!
특히 어린아이들에게 인기 넘버원. 주전자도 썼으니 이 녀석 마차 대신 싱싱카를 신나게 몰아보는데 <laughs> 야, 너 폼이 범상치가 않다, 야. 어? 혹시 이 녀석이 미래의 주전자 왕이 되는 건 아닐런지요? 한바탕 신나게 놀더니 만족한 모양인지 순순히 돌려주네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가 주전자를 머리에 써보고 있다.
나도 한번 써볼래.
주원이 없어졌다.
너도 나도 써보고 싶다는 요청 쇄도. 주전자 하나로 모두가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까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빠, 나도 해볼래.
아, 정말 잘 만들었구나. 그런 생각에서 좀 뿌듯해요.
휴식도 취했으니 더는 미적거릴 수 없는 법. 한참을 쉴 새 없이 달린 끝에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어라? 출근하신다더니 웬 식당? 혹시 배라도 고프신 거요?
사실 이 식당은 엄신영 씨가 10여 년 가까이 주전자를 쓰고서 일한 끝에 드디어 장만한 자신의 가게라 하네요. 그런데 곳곳에 걸린 주전자들, 이러다가 정체를 들키는 거 아니요?
제가 쓰고 다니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손님들은 다 제가 주전자 매는 걸 다 알고 있습니다.
갖은 고생과 노력 끝에 일궈낸 결과 이제는 마음 편히 있을 법도 하지만 틈날 때마다 나와 일한다는 엄신영 씨.
엄신영 씨가 가위로 고기를 자르고 있다.
가위 좀 보여주시겠어요?
모양이 어째 좀 독특한가 했더니만, 응? 아, 이건 머리를 자를 때 쓰는 미용 가위 아니야? 이걸로 잘라도 되는 거요?
아, 그 수치는 가위는 맞는데 네. 고기를 맛있게 육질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특수 제작을 했어요.
하나를 하더라도 남들과 차별화되게, 그게 엄신영 씨의 신념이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잘 된 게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는 미용을 하면서 헤어 디자이너 생활하면서 잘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미용 가위 가지고 손님들 고기 잘라주고 제가 손질하는 거, 주전자를 쓰고 쇼핑몰 홍보했던 게 그게 생각이 나서 보고 두 번째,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이제 제가 보험을 했었거든요. 항상 보험할 때 이런 복장이 나비 넥타이에 정장을 입어서 지금 그 세 가지는 꼭 지키고 있습니다. 제가
피땀 흘려 일궈낸 현재를 지키기 위해 오늘도 주전자왕은 불철주야 노력 중.
맛있게 잘라드리겠습니다. 네. 네, 소스 하나 올려드릴게요.
미용 가위는 왜 챙기셨나 했더니만
깨나 뭐 삼겹살이고요. 목살, 갈매기살이거든요.
찾아가는 맞춤형 서빙도 마다하지 않는 주전자왕의 완벽한 서비스 정신, 현란한 가위 퍼포먼스로 고객 욕심은 완벽하게 잡고 손님들의 눈도장을 받는데도 성공! 주전자왕의 화려한 가위 솜씨는 명물로 소문이 자자하다는데요. <laughs> 처음 손님들의 반응은 어땠을지 정말 <laughs> 참으로 궁금합니다. 그려. <laughs> 한번 들려줘봐요. 야?
처음에는 이제 다들 이제 신기해하죠. 이제 미용 가위 아니냐, 미용실에서 쓰는 가위 아니냐고 다들 신기해 하시는데 제가 잘라드리면 더 재밌어 하세요.
손님들이 즐거웠다면 그게 바로 주전자왕의 행복. 그러다 보니 구석구석 돌아다니며 손님들의 고기를 잘라주는데 어떤 일을 하더라도 불평불만하는 대신 최선을 다해 최고의 삶을 살려 한다는 주전자왕 엄신영 씨. <laughs> 근데 고기 맛은 어떨지 궁금합니다. 에?
고기 육즙이 맛있어요. 씹는 맛이.
오늘따라 유난히 길었던 하루도 이렇게 끝나가고 사랑하는 아내와 딸들이 기다리고 있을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마지막으로 가게 정리에 나선 엄신영 씨.
이게 주전자란 어떤 의미일까요?
주전자는 뭐 끝까지 제 인생의 동반자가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제가 가게를 하고 있지만 저희 가게에서도 마스코트고 뭐 정말 저한테는 너무 중요한 존재입니다. 와이프와도 같은 거 정말
그 사모님 듣고 <laughs> 서운해하진 않을까요? 나랑 주전자랑 같아?
비슷합니다. 괜찮아요. <laughs>
앞으로도 행복하길 바랍니다.
자막, 살맛나는 세상.